안녕하세요. 어, 세종한테 가장 큰 위기는 언제였을까요? 저는 그 세종의 서른 살, 즉 세종이 왕위에 오른 지 팔 년째 되는 천사백이십육 년에 서울 한양 대화재 사건을 최대 위기로 꼽습니다. 물론, 어, 삼십이 년 동안의 세종 재위 기간 어느 한 해 흉년 아니가 없었고, 어, 계속해서 도전과 공경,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갓 서른 살이 된 청년 세종에게 부닥친 도성 대화재 사건은 굉장한 도전이었죠. 어, 이 사건이 의미 있는 것은, 어, 백성들이 고의로 방화, 불을 질러서 대규모 화재 사건이 났는데 그러한 도전을 세종이 슬기롭게 헤쳐나간, 그래서 기회로 삼았다는 것, 위험한 도전을 기회로 삼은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오늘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 위기라는 말을 우리 자주 쓰는데, 위기라는 말을 국어사전을 보면요, 뭐 위험한 고비 또는 위험한 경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위기란 말은, 어, 동양의 유명한 사서삼경에는 나오질 않습니다. 어, 위기란 말을 처음 사용한 것을 제가 찾아보니, 예, 고려시대의 그 이규모라는 사-, 이규보라는 사람이 쓴 동국이상국집 천이백오십일 년에 나온 책입니다. 그 책이 처음에 나오는데, 예, 그 유명한 시 꿈을 기록함, 제 꿈을 기록한 시를 쓰는데요. 나는 위기를 잘못 밟아서 이제 만리 밖으로 유배되었네, 이런 시를 쓰고 있습니다. 이규보가, 어, 말을 함부로 해서 멀리 유배 가서 이 시를 쓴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위기를 밟는다는 이 표현입니다. 즉, 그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딱 서리가 밟히면 느낌이 옵니다. 아, 조만간 큰 추위가 오겠구나. 얼음도 얼겠구나. 그러니까 예, 지금 당장 오지 않았지만 장차 닥쳐올 큰 위험, 어려움을 사람들이 이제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기란 것은 한마디로 위험한 기회라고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질병을 처음 발견했을 때, 어, 초기 잘 대응하면, 어, 오히려 건강해지는 계기가 되고, 내버려두면 중병이 되는 것처럼 지도자가 그 처음 그 질병의 싹, 어려움의 싹을 봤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따라서 부흥 발전하기도 하고 심대한 그런 국난으로 갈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위기의 핵심입니다. 그렇게 볼 때 세종이 그 제이 팔 년 천사백이십육 년인데 한양 대화재 사건은 아주 좋은 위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세종학개론의 그 백오십육 쪽에 자세히 지금 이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제 보면 이 당시 그 세종은 서울에 있지 않고 강원도 강원 횡성에 가서 강무라는 군사 및 사냥 훈련 중이었습니다. 도성에는 왕비만이 몇몇 대신들과 함께 남아서 있었죠. 근데 화재가 워낙에 크게 발생을 해서 왕비가 다른 것은 다 못 구하니까 돈 창고, 식량 창고는 포기해라. 그러나 종묘, 뭐 태조부터 쭉 내려오는 그런 그 왕실의 상징이죠. 창덕궁, 왕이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은 반드시 구하라 라고 지시할 정도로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세종은 어떻게 그걸 대응했을까요? 즉, 어, 서울에서 어떤 민가가 뭐, 이 거의 중부가 천육백여 호, 남부가 삼백오십, 동부가 백구십, 거의 한 이천 호 이상이 확 집이 불타버린 대규모 화재 사건입니다. 인명 피해자만 해도 삼십이 명, 어떤 그 신원이 파악된 사람만, 파악 안 더 많았겠죠. 이런 그 심각한 상황을 세종이 어떻게 했는가, 이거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이 재밌는 것은 에, 세종께서 이제 맨 처음 한 게 무엇인가, 이게 저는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강원도에서 그 보고 듣고 첫 번째가 화재를 당한 집 수와 인구를 살피되 큰 사람, 장년과 어린아이로 나누어서 힘써 먹고 사는 것을 구제하라. 굶주려, 굶주려서 곤란한 사람이 하나도 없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겨울에 다 집이 불탔기 때문에 곡식도 없고 잘 데도 없습니다. 빨리 그들을 화상 입은 자는 의사가 치료하고 사망한 자는 빨리 장례 지내라. 사실 이건 굉장히 우리가 지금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호 사건 때 많은 사람들이 어, 다이빙벨을 먼저 가야 되느니 해경이 가야 되느니 그런 거 하느라고 중요한 생명구호의 최우선 골든타임을 놓치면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종은 가장 먼저 사람 살리는 거, 뭐 그들을 다치고 더 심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을 맨 먼저 하라라고 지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종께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지시하고 바로 시행하게 한 것입니다. 사실 그건 세종이 한 거라기보다는 소헌왕후 왕비가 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도성에 남아있던 왕비는 왕을 대신해서 도성의 신하를 다 소집합니다. 그래서 아까 쌀 뭐 이런 창고들은 포기하더라도 종묘라든가 창덕궁, 국가 상징, 일할 수 있는 바로 위기 수습할 공간을 지키는 것을 맨 우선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국간이 삼십 년밖에 안 된 나라가 국가 상징을 상실할 경우에 민심을 추스려가면서 위기를 극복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 세종이 올라와서 서울에 올라온 직후 바로 일을 해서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어, 이때 그 소헌왕후 왕비가 너무 위기 화재 수습을 잘했기 때문에 세종이 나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나중에 또 긴급한 일이 생기면 멀리 지방에 가 있는 나한테까지 와서 허락 받고 하지 말고 도성에 있는 왕비의 명령을 받들어 시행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왕비를 그만큼 신뢰하고 잘했다고 인정한 것이죠. 첫 번째는 생명구호 최우선 조치. 두 번째가 일의 우선순위, 뭘 먼저 구할 것인지, 그리고 바로 시행하게 한 것. 세 번째가 비로소 화재의 원인을 정확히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사흘 만에 강원도에서 급거 귀경한 세종께서 여러 신료, 신료들한테 사정전에 모이게 합니다. 경복궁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두 다 의견을 마음을 다해 건의하라 라고 말합니다. 정말 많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게 되는데 신하들은 어, 이 궁궐의 그런 그 담과 담 사이에 어떤 그 불을 막는 공간이 없습니다. 또 우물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때 재밌는 세종도 제안을 하나 합니다. 근정전이 아주 높은 건물인데 화재가 나면 그걸 끌어 올라가느라고 떨어져 죽기도 하고 다친다. 그러니 근정전에서 쇠고리를 평상시에 연쇄해서 처마 밑으로 내려놓으면 화재가 발생하면 바로 올라가서 기와를 덮고 끌 수 있지 않겠느냐. 이른바 화재 진압을 위해서 이제 그 예방 행정으로 미리미리 준비하게 한 것도 세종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 도성 화재 사건에서 참 인상적이고 세종이 참 이걸 참 우리가 배울 거라고 생각한 것이 이른바 제도 정비입니다. 시스템에 의한 위기 관리입니다. 어, 세종께서 이제 의논하다가 화재를 전장, 화재를 전담해 주관하는 기관이 없다 보니까 불나면 서로 우왕좌왕하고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앞으로 금화도감, 음, 화재를 금지하고 관, 관리하는 금화도감을 설치하고 그걸 장차 상설기관으로 만들어서 서울에 불나면 이들이, 그러니까 지금의 소방방재청이 처음 세종 때 만들어진 것이죠. 열여덟 명의 관리로 조직되어서 이들이 방화범은 고발하고 또 그 다른 병조라든가 군사를 필요한 동원해야 되니까 한성부, 서울시 연결해서 잘하는 유기적 협조체제를 구하겠습니다. 근데 참 세종으로서 안타까운 것은 화재의 원인이었습니다.
맨 처음에 사람들은 어, 좀도둑들이 불을 질러서 훔쳐가려고 하는 걸로 파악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니 그 위험한데 불 속에 들어가서 물건 훔치느냐 그러는데 어, 좀도둑들이 어디에 불을 지르면 사람들이 다 불 끄러 가거나 구경하러 갑니다. 그 사이에 그 빈집을 터는 것, 이게 좀도둑들의 방화 어, 도적 사건인데 처음에 그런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았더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세종이 바로 어, 화폐 정책을, 화폐를 강행해서 이른바 조선통보라는 화폐를 쓰지 않으면 어, 그 사람, 물물 교환한 그 사람은 물론이고 그 가족까지도 재산을 차압하는 그런 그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반대하고 불만을 가지고 어, 불을 질러버린 것이죠. 백성을 사랑하고 위한다는 세종이 그 백성들이 반대해서 불을 질렀다는 게 굉장히 충격이었던 것이죠. 저는 아까 위기를 위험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세종은 어, 막바지에 그렇게 합니다. 지금 어차피 다 도성에 불이 났으니, 다 불타 없어졌으니 이번 기회에 도로를 다시 정비해야겠다. 특히 대부분의 지금까지 서울의 초가집이 칠십, 팔십 퍼센트인데 그러다 보니까 한쪽에 불나면 다 연이어 불타게 됐습니다. 아예 가옥을 기와집으로 바꾸라 라고 하게 됩니다. 한성부 서울시가 그 제안을 했는데 성내의 도로를 아주 넓게 만들어라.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 당시 길을 재봤더니 지금의 경부고속도로 양재 정도 나가는 그 넓은 길이만큼 지금의 세종로하고 종로대로를 넓게 만들어줍니다. 이른바 국제 규모 사이즈로 어, 도로를 크게 정비합니다. 뿐만 아니고 어, 이, 이 뭡니까 기와를 여주 등지, 등지에서 많이 구워서 도성의 그런 그 기와로 바꾸게 합니다. 재밌는 것은 기와를 바꾸게 할 때 어, 정말 돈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한테는 천장씩 무료로 나누어 주어라. 어, 돈이 조금밖에 없다. 그럼 반값만 주고 팔아라. 돈이 충분히 있는 부자들이다. 그러면 제값 받고 팔아라. 대신에 기와는 아주 양질의 최고 고급으로 만들어 주라고 말합니다. 어, 뭐 요즘 공무원들이 제일 싫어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왜 나는 공짜고 왜 나는 반값이냐 그런 그 이 민원이 생기기 때문에 사람들이 싫어하지만 세종은 그렇게 해서 어, 돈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구분해서 모두 좋은 기와집을 바, 바꾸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담당한 사람을 오랫동안 그 일을 맡도록 합니다. 자꾸 실무자가 자주 교체되면 어, 애초에 사업 취지가 어, 왜곡되고 책임 소재가 불, 불분명하기 때문에 어, 일에 공효가 없죠. 세종은 그래서 기와라든가 도소, 도로 정비를 오랫동안 그 문제의 책임자로 임명해서 끝까지 성과를 거두도록 합니다.
어, 여기서 보듯이 예, 세종은 어떤 그 도성 화재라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위험하다 라고 겁먹고 도망가거나 움츠른 게 아니었습니다. 그 위험 속에 있는 기회를 잘 파악을 해서 의견을 모아서 어, 더 나은, 어, 더 나은 서울, 더 나은 도성으로 바꾸기 위해서 아주 그 노력하고, 실제로 세종 이후부터는 그 초가집 즐비한 한양이 위풍당당한 그런 그 수도 한양으로 거듭나게 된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어떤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험한 그런 도전들을 어떻게 잘 인지하고 에, 헤쳐나갈 길을 찾을 것인가, 이 부분을 세종의 그 도성 화재 사건에 대한 대응 방식을 보면서 함께 에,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